있습니다. 예, 기록에 관해서는 아, 이제 많은 사람들이 기록을 왜 하느냐, 잊지 않기 위해 하냐, 잊기 위해서 기록을 하느냐. 정답은 뭐예요? 예, 잊기 위해서 기록을 한다고 얘기하잖아요. 예, 기록하고 잊어라. 그래서 아, 우리말을 그래서 창의적으로 쓴 사람이 성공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기록하는 것은 뭐 그래서, 그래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 컨텐츠가 중요합니까? 컨테이너가 중요합니까? 예, 그렇게들 얘기할 줄 알았습니다. 예, 둘 다 중요합니다. 아, 컨테이너의 발명은 이십 세기 후반에 인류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끼친 거 혹시 아세요? 아, 그 못생긴 그 직육면체 그 컨테이너가 발명이 되면서 전 세계 물류 혁명이 일어난 거 아세요? 우리가 전 세계 물건을 갖다가 쉽게 사서 이렇게 쓸 수 있고 우리가 또 수출할 수 있는 건요, 컨테이너의 발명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전 세계 항구가 재편됐고요. 전 세계 물류 혁명이 일어난 게 바로 컨테이너 박스예요. 컨테이너가 만약에 개발, 저기, 발, 저기 이거 만들어지지 않았으면요, 어, 삼성전자에서 아무리 휴대폰만 해도 해외 수출 못해요. 여러분 까대기 해봤습니까? 까대기? 예? 까대기를 해봤죠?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짐으로 매, 매서 이렇게 해보는 거죠. 예? 예, 그런 걸 내가 까대기 많이 해봤거든요. 까대기 위해서 진짜 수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마어마한 물량을? 아, 불가능해요. 그래서 컨테이너, 컨테이너가 중요합니다. 야, 이십 세기 후반의 컨테이너의 발명은 요즘에 인터넷에 비견될 정도로 대단한 발명품이 바로 컨테이너였던 것 같아요.